안녕하십니까. 향남, 팔탄, 양감, 정남, 봉담갑의 지역구를 둔 화성특례시의회 송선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화성시 마을공동체센터와 마을공동체 사업 운영의 구조적 문제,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개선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마을공동체 사업의 본질은 단순한 수익 창출이나 단기적 성과가 아닌 주민이 주도적으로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책을 찾으며 지속 가능한 지역사회와 주민의 역량을 키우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화성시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은 일반적인 수익형 사업 공모처럼 운영되고 있어 본래의 취지가 희석되고 있습니다. 마을공동체 사업은 씨앗, 줄기, 열매라는 단계별 성장 구조를 통해 주민들이 기초부터 차근차근 역량을 쌓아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일 단계인 씨앗 단계를 충분히 거치지 않고 곧바로 상위 단계로 진입하여 사업의 지속성과 성장성이 약화되고 일회성 참여로 끝나는 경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선정된 마을 공동체를 분석해보면 전체 공동체 중 육십사 퍼센트가 일 단계에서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있으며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성장한 비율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성장한 비율은 팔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특히 최근 삼 년간 백오 개 공동체 중 팔십이 점 구 퍼센트가 일회성 참여에 그쳤고 삼 단계까지 지속 성장한 공동체는 단 한 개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향하는 주민 주도 지속 가능한 마을 공동체의 모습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평가 방식에서도 드러납니다. 기존에는 참가자 상호평가와 참가, 참가자 상호평가 사십 퍼센트와 전문가 평가 육십 퍼센트를 병행하여 주민들이 서로의 사업을 직접 보고 배우며 전문적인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비공개 전문가 백 퍼센트 평가로 전환되어 주민 참여와 민주적 절차가 사라졌습니다. 이는 사업 입안 단계부터 완료 시까지 다수 주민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화성시 마을공동체 활성화 지원조례 제십 조의 기본 정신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또한 화성시 마을공동체 활성화 지원조례 제십팔 조에서 주민자치 활성화 지원 및 육성 기능이 삭제되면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의 전문성과 현장 중심성도 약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지역사회의 특성과 주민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한 맞춤형 지원이 어려워졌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존경하는 정명근 시장님과 집행부의 다음과 같은 방안의 추진을 촉구합니다.
첫째, 마을 공동체 사업의 본질적 가치와 목표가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공모사업 평가체제를 육성형과 기획형으로 분리하고 단계별 맞춤형 컨설팅과 멘토링을 강화하여 공동체가 기초부터 차근차근 역량을 쌓아 자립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평가 방식에 반드시 주민, 주민 참여를 포함하고 참가자 상호평가와 전문가 평가를 병행하는 민주적 평가 체계를 복원하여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이며 공동체의 역량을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조례 제십팔 조에 마을 공동체 활성화 지원 및 육성 기능을 명확히 추가하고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가 주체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제도적 보완을 통해 전문성과 자율성을 회복하며 현장 중심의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이루어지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행정의 효율성만을 앞세우기보다 주민이 주도적으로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며 지속 가능한 지역사회와 주민 역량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입니다. 저 송선영은 이러한 가치가 화성시 곳곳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